안녕하세요. 다큐멘터리 사진작가 이요셉입니다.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신림동 어느 한 골목에서 만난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삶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신림동에서 골목길을 걸어가다가 만난 할머니를 촬영한 사진입니다. 저는 사진을 찍을 때 기독교적인 경향성이 드러나지 않지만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흐르는 그런 사진들을 찍어 왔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 하나님, 보혈 이런 기독교적인 용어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그런 사진을 계속 찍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골목을 다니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풍경들이 없나 이리저리 살펴보기도 하고 추석에도 설날에도 고향에 내려가지 않고 입에 단내가 나도록 그렇게 마치 사명인 것처럼 골목을 쏘다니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추운 날 이 할머니에게 다가갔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음료를 한 병 사서 할머니에게 가져다 드리면서 할머니 많이 추우시죠? 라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폐지를 주우시는 분이셨는데 허리가 기역자로 굽어지셔서 이렇게 힘겹게 폐지를 줍고 계셨던 상태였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보시면서 따스하게 웃으셨습니다. 할머니 누구랑 사세요? 할머니 아들이랑 사세요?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할머니 그러면 누구랑 사세요? 라고 제가 물었더니 할머니가 하나님과 살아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둔기로 머리를 이렇게 맞은 것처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제가 했던 작업들이 하나님이란 이름, 예수님, 어떤 십자가, 보혈 이런 단어들을 뺀 채로 제가 작업을 해 왔었는데 이 할머니에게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요 라는 이 할머니에게서 하나님이란 단어를 빼게 되면은 과연 무엇이 남을까? 과연 무엇이 남을까라고 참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를 보면서 전 참 많은 고민들을 했었습니다. 마치 이런 할머니가 천국의 야생화 같은 분이 아닐까.
어디서 피었다가 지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 가슴에 천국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천국의 야생화 같은 사람이 아닐까라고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또 다른 어떤 작업의 영역들이 열려졌었습니다. 어디를 가나 어느 한 구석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지만 유명한 사람들도 아니지만 그 마음에 천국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내가 만나야 되겠다, 촬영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걸어갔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참 내 인생이 폴라로이드 같은 인생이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필름으로 찍은 인생처럼 필름 하나로서 여러 가지 사진들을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번 폴라로이드 사진, 즉석 사진처럼 단 한 번 뜨겁게 찍어내고 뽑아내고 오늘 그렇게 살아가고, 또 오늘 마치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과 정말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즉석 사진처럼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인생이면 좋겠다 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이 할머니처럼 어디서 피었다가 어디서 지는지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그 마음에 천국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그 마음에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천국에서는 가장 큰 자라고 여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